박지환 하자고 꼬셔. <laughs> 맘 일단 하자고 불러. 어, 약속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지난 시간에 <laughs> 얘기했던 대로 어 약간 교복 컨셉을 입고 왔어요. 잘 어울리나요? 약간 제 학창시절 이제 교복과 가장 근접하게 입어봤어요. 또, 아, 그래도 오늘, 아, 솔직히 근데 학생이 약간 구찌 넥타이는 좀 아니긴 한데, 잠깐만. 이것처럼, 야, 기억나시죠? 그래서 나름의 그래도 고증은 신경 썼습니다. 저희 학교는 특이하게 이제 교복 안에 이런 식으로 그 집업이 있었어요. 이런 약간, 물론 이런 디자인 절대 아니었고요. 그냥 고증을 하고자. 그래도 이렇게 다 닫고 보면은, 다 닫고 이렇게 보면은 학교 교복, 교복이랑 비슷해요. 거의. 나름 고증을 했답니다. 아, 학교 다닐 때 느낌이 납니다. 좀 기분이 좀 이상해요. 그래서 되게 진짜 겨우 겨우겨우 집에서 옷 이렇게 찾아다녔단 말이에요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여러분 저 잠깐만 이거 속에 이것만 좀 벗을게요. 약간 답답해가지고. 아, 이제 좀 편하다. 속에 저게 너무 불편해가지고. 도대체 옷, 옷을 벗었는데 왜 냅다 비명인 거죠, 여러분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대장 진짜 그렇게 옷 벗는 건 범죄예요. 뭐 어떻게 벗어야 돼? 죄송한데 옷을 조금 벗어도 옷을 벗어도 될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주 천천히 벗을까요? 이렇게? <laughs> 내가 어떻게 벗었길래 도대체 나한테 이러는 건데. 그래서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?
그래, 내, 내가 잘못했어. 그래, 내가 내가 잘생긴 게 죄야. 선처하지 마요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자꾸 이러시면 저희도 못 참아요. 그럼 어쩔 건데요? 내, 나는 도대체 오늘 고소장 몇 개 받는 거야? 나는 뭘 해도 고소당하니까 오늘 아무 말도 하면 안 되겠다. 옷도 벗지 말고. 경찰서에서 보자고요? 내가 뭐 했는데? 내가 뭐 했는데요? 네? 제가 뭐 했는데요? 나 숨만 쉬어도 고소감이라니. 그건 또 <laughs> 숨 쉰 게 죄예요? 내 목소리가 왜? 내 목소리가. 응? 내 목소리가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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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목소리가 왜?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혼인신고 당하기, 고소 당하기. 그러니까 어쨌든 나는 당하는 건 당하는 쪽이네요. 나랑 혼인신고 해주든가. 그러니까 나는 왜 혼인신고도 당하고 고소도 당하는 거면 둘 다 당하는 거잖아. 내가 하는 쪽은 없어? 나 왜 다 당하기만 하지? <laughs> 대장은 혼인신고가 아니라 다른 신고할 것 같다고요? <laughs> 그래, 무슨 신고할지 모르는 거야 내가. 오늘 <laughs> 오늘 준비한 거는 의자왕입니다. 근데 제 선택지는 없는. 대장 오늘 정장 입은 것처럼 보이는데 저도 슬슬 드레스 맞추면 되는 거죠? 일어나세요. 정신 차리세요. 선생님, 길바닥에서 이렇게 주무시면 안 돼요. 선생님, 얼마나 드신 거예요 어제? 일어나세요 선생님. 선생님 지금 안 일어나시면은 공무집행방해로, 선생님 공무집행방해로 긴급체포하겠습니다. 선생님 일어나세요 빨리. 선생님 신분증 주세요. 신분증. 선생님 안 일어나요? 선생님 일어나세요. 선생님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저번 주말에 우리 결혼식인데 왜 안 왔어요? 우리 결혼했어요? 무슨 소리예요? 저기요 선생님.
선생님 과하게 드셨네. 오빠 조만간 등본 떼봐요. 거기 제일 그럼 범죄 아니야 그거? <laughs> 여러분 참깨 꿈깨 저 벌써 축의금도 다 받아. 그거가 그게 그게 혼인 빙자 사기라고요. 혼인 빙자 사기. 그게 그냥 눈 한번 꾹 감고 사기 당해주면 안 돼요? 예, 안 됩니다. <laughs> 그게 무슨 결혼이에요, 그게.
자기야, 부인이랑 너무 다정하게 지내지 마요.
이건 또 <laughs> 저 그 지선우, 너만 없었으면 행복할 수 있었어. 지선우, 네가 문제야, 지선우. 너만 없었으면 문제가 없었다고, 지선우. 사랑하기 죄는 아니잖아. 아니잖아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
어, 엄마 물결표 미안한데 오늘부터 우리 식구 한 사람 늘었어 물결표 그렇게 되었어.
뭐야? <laughs> 우리 엄마 놀라요. 아, 나 정신이 지금 정신이 지금 아득해지고 있어, 약간. 아니, 어? 내가 숨만 쉬면 고소한데, 어? 말해도 고소한데, 옷 벗어도 고소한데, 응? 그래서 결혼한다면 이제 언팔한데. 근데 여긴 또 나머지는 또 결혼하지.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, 나는 지금.
여보, 저번에 말한 거 해놨어. 건물 당신 명의로 돌려놓기.
뭐 사갈까? 먹고 싶은 거 있어? 아, 나 여기 근처 나왔는데 금방 들어갈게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
자기야, 언제 이혼할 거야? 이제 건물도 자기 명의라며.
조금만 기다려줘. 금방 정리할 거야. 이제 거의 다 왔어. 너랑 행복하게 살 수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이제 건물 명의도 돌렸다고 이제. 어? 내 말 믿지? 내 말 믿지?
아빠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, 아들, 아들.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. 어... 엄, 아빠 되게 오랜 친구인데. 음, 아니. 인사해야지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음. 아, 여러분, 저 우리 오늘 라이브 세 시간 했어요. 세 시간. 갈각 잡지 말라고? 오빠랑 함께라면 하나도 안 피곤하다고? 아이, 갈각 잡으려고 그래. 이래서 눈치 빠른 것들은.
알았어요. 그러면 한 시간만 더 할게요. 한 시간 더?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오키도키. 자, 여러분 이제 하나 고지하고 넘어가자면 이십 분 남았어요. 알고 있어요? 이십 분 남았다고. 이십 분. 그냥 평생을 함께하자. 좋아요. <laughs> 사장님 여기 서비스 해주세요. 아휴, 이거 해가지고 남는 게 있어야 주지. 응? 누군 땅파 장사하나? 그래 안 그래? 어? 맨날 뭐 서비스야. 어? 기본 안주 시켜놓고 말이야. 응? 그래 안 그래? 사장님 땅파 장사하세요. 오키. 오키. 열심히 열심히 파보겠습니다. 제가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검토는 저희가 합니다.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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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팅 어디 갔, 어디 갔지? <laughs> 채팅 날라갔어. <laughs> 잠깐만. 어디 갔지? <laughs> 채팅 안 보여. 어디 간 거야? 어디 갔어? 아니 아니 여러분. <laughs> 잠깐만. 여러분 내가 여러분 되돌아오게 해줄게. 잠깐만 기다려. 돌아왔다. 하... 겨우 찾았다. 깜짝 놀랐잖아요. 극적 상봉. 오토튜니스트의 귀환이다. 아무튼 오늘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